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북한 주민들이 지금 요즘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한송이 TV 치시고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 한 이틀 전에 또 저희 그 가장 가까우신 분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왔는데 뭐라고 하시냐면 지금 북한에서 아주 유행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유행되냐고 물어봤더니 이분이 갑작스럽게 느닷없이 요즘 북한 아버지들과 젊은 층들 중에서 유행하고 있는 행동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너무 귀가 솔깃해가지고 어떤 유행인데 한번 말해봐 이랬어요. 그랬더니 요즘 북한에서 어떤 행동들이 유행인지 그거 지금 알려드릴게요. 후야야. <laughs> 아, 제가 이 말을 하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아주 송이가 미쳤구나. 이제는 하다 하다 저런 어그로를 끌려고 저런 지랄을 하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야기하실 분들이 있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 말을 듣고. 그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저도 이제 그렇게 이 사람이 왜 이런, 이 언니 왜 이렇게 이런 말을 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제가 오늘 무조건 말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 또한 핫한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뭐야? 왜 그래? 요즘 북한의 아버지들과 요즘 젊은 청년들, 남자들 소박에서 지금 트럼프식 악수가 그렇게 유행이 되고 있대요. 이번에 그 미북 정상회담과 관련해서 김정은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만나면서 이제 악수를 탁 했잖아요. 악수를 탁 하면서 어깨를 살짝 터치하면서 이제 탁 안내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아마도 이게 북한 영상에서 그 기록 영화에서 아마 돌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요즘 북한 남자분들이 이제 탁 만나면은 이제 뭐 남자 남자끼리 만나면 악수하고 한 번씩 어깨를 툭툭 쳐주는 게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말할 때마다 북한에는 엄지척은 이제 이게 으뜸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이제 북한의 그 정권, 최고의 정권한테만 이거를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말하다가도 착 엄지척이라고 이렇게 동무가 으뜸이야요 다 이렇게 하면서 또 뭐 재밌는 소리만 하면은 오케이? 다 이러신대요. <laughs> 이게 지금 북한에서 지금 변하고 있는 그런 발전인 것 같습니다. 이런 사소한 행동까지도 송이가 이야기하는 게 너무 재밌지 않나요? 와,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궁금해서 언니 설마 그런 것까지 지금 무슨 유행되겠니? 북한이 아직 지금 경제 체제도 안 풀리고 그리고 지금 사는 자체가 그렇게 지금 아직도 의식주를 가려면 멀었는데 아직도 북한의 시기주라고 들었는데 무슨 소리야 했더니 내보고 너 남조선에 가더만 이가나가 아주 그냥 이빨이 강성대국이 돼서 완전 씩씩해졌다. 내가 말하면은 다 네가 거짓말이라고 하고 넌 어떻게 그렇게 못 믿니? 네 주변에는 그렇게 사기꾼들이 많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많은 건 아닌데 언니가 말하는 게 너무 내가 못 봤던 걸 자꾸 이야기하니까 그랬지. 그랬더니 내 말하는 게 진짜라니까. 어째 너는 안 믿니? 고막이 핵 맞았냐? 아이, 고막이 핵 맞았냐 이러지 않았구나. 고막이 핵 맞았니? 똑바로 놀아라. <laughs> 막 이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싸, 요거 아이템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재밌죠? 저는 근데 이 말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아, 그리고 이번에 미북 정상회담을 본 그 뒷담인데요. 북한 주민들이 역시 큰 나라에서 너는 대통령은 키도 크구나 이런 말을 한대요. 그리고 스타일 자체가 네, 너무 멋있다고 아무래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미제 침략자들을 소멸하라, 미제 침략자들을 소멸하라 이런 시대가 이제 갔다 이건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북한 주민들도 그 시기주의에서 의식주로 지금 바뀌는 아마 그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에서 이제 미제 승냥이라고도 이제 조금씩 욕하겠지만 그래도 미국이 잘 살고 미국이 강대국이라는 것을 아무래도 다 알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이 의식이 그렇게 깨어 있어가지고 이제 그 두 분이 그 만난 그 이제 그 두 사람 이제 만나는 그 장면에서도 그런 거를 본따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이런 이야기는 송해 아니면 어디 가서 듣겠어요. 그죠? 이런 거만함. <laughs> 너 그러지 말아라. 조만간 아오지 탄광 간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솔직히 북한에서는 정말 상상도 못하는 일인데 요즘 젊은이들과 아버지들 사이에서 그런 게 유행한다고 하니까 정말 아유, 세상에 정말 변화가 일어나긴 하나 보다. 정말 사람은 오래 살고 볼 일이에요. 네, 저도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4년 2개월 차인데 그러고 보니까 <laughs> 많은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긴 하는가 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북한 그 사회에서 요즘 이제 그 유행어 중에 하나가 또 있답니다. 유행어 중에 하나가 무슨 건 줄 아세요? 화이팅! 파이팅! 아자아자! 이런 게 또 유행이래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 유행은 어디서부터 탔냐라고 물어봤더니 청진 쪽에 있는 그런 언니들이 잘 쓴다고 하더라고요. 대학생들이. 그러면서 그게 아마 또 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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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나 봐요. 그리고 이제 또 우리 그 또 양강도 또 국경경비대 쪽에는 이제 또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화이팅이라는 그 말을 조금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여자들이라던가 대학생들, 젊은 친구들이 입속에서 이제 뭐만 말만 하면은 화이팅! 이렇게 한대요. 자연스럽게 화이팅! 근데 제가 지금 약간 서울 톤으로 하거든요. 서울말로. 오빠 화이팅! 이렇게. 근데 북한말로 화이팅 하면 이렇게 돼요.
야, 화이팅이다. <laughs> 이렇게 야, 화이팅이다. 아자아자 화이팅이다. <laughs> 이렇게 말하거든요. 약간 이거는 주먹 때려. <laughs> 약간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에이 모르겠어. 우리 사촌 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언니가 야, 송이, 너도 남조선에서 화이팅 해라. <laughs> 남조선이 요즘 그렇게 경쟁이 치열하다는데 니 또 경쟁을 좀 하면서 좀 치열하게 살아봐라. 맹물처럼 살지 말고. <laughs> 그리고 요즘 니네 엄마가 니를 엄청 칭찬하더라. <laughs> 이러면서 또 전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깐 웃었어요. 아, 그리고 또 이제 북한에서 지금 이제 또 저는 이제 이번에 중국 브로커한테서 전해들은 이야기인데, 우리 어머니가 전화할 때마다 성희야 됐다. 무슨 뭐 갖고 오느라고 하니 안 갖고 와도 된다. 안 보내도 된다 이러면서 너만 잘 살면 된다고 이렇게 분명 우리 어머니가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브로커한테 그렇게 우리 어머니가 저를 또 디스를 하더래요. 가나 어디 가서리 남조선에 갔다는 게 어떻게 남조선 과자를 한 조각 먹어보라 소리도 안 하고 저러고서 있는가 하고서 정말 자본주의가 하더만 정말 이상해졌다고 이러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중국 브로커분이 그 뭐지? 그 중국 시장에 나가서 이제 한국 물건 파는 데 나가서 무슨 된장, 고추장, 심지어 무슨 초콜릿, 과자 이런 걸 사가지고 한 움큼 보냈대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이러더래요. 야야, 딸보다 니 낫다. <laughs> 그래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때 어떡하겠습니까? 아, 제가 또 이제 한국에 오면 또 한국 화장품을 또 선물로 드리겠다고 했어요. 네. <laughs> 제가 또 이런 시시콜콜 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여러분들한테 재밌긴 하죠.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니 그러더래요. 아, 북한에 또 이제 우리 어머니가 또 여기 좀 고급스러워져가지고 입맛이 좀 고급스러워졌나 봐요. 그래서 요즘은 주로 이제 Made in Korea 이거 마크가 없으면은 좀 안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중국 제품을 Made in Korea라고 <laughs> 바꿔는 갈 수도 없고 여기서 또 이렇게 맛있는 물건을 보낼 수도 없거든요. 불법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있는 브로커 언니가 또 이제 이렇게 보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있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요즘 또 핫한 소식 중에 하나가 또 있습니다. 뭐냐면은 요즘 그 이제 젊은 친구들이 방탄소년단이 또 그렇게 인기를 끄나 봐요. 그래서 불타오르네 다 이렇게 하니까 이 불타오르네라는 그 곡이 뭐 이제 남한 곡이지만은 북한에도 이제 불타오르는 곡이 있거든요. 어떤 곡이냐면 우둥 불타오르네라는 <laughs> 곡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처럼 불타오르네 딴딴딴 파이어 막 이렇게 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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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는 게 아니라 북한에는 우둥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네 <laughs> 이런 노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분이 아무래도 그 방탄소년단 불타오르네를 <laughs> 조금 듣고 이제 그 춤 동작이랑 살짝 살짝 좀 따라하는 거 봅니다. 언니 지금 좋아하는 사람 있어 했더니 그래서 방탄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방탄. 그래서 방탄소년단이라고는 말 못하고 그냥 방탄 배낭이라고 한대요. <laughs> 요즘 젊은 층들 사이에서 야, 너네는 그 방탄 배낭 매봤니? 이렇게 말하면은 아, 방탄소년단 봤냐 이 말이래요. 그래서 제가 아는 언니가 <laughs> 전화해가지고 야, 요새 <laughs> 방탄 배낭 북한에서 인기다. 한국에선 어떠니? 그래. 한국에선 그냥 짱 먹지. 그냥 이거지. 근데 한국에서 짱 먹는데 북한에서도 짱 먹는다고? 요즘 그냥 쓰러진대요. 근데 이것도 대놓고 못 본답니다. 몰래 몰래 본대요. 만약에 이것 보다가 들키면 중국 돈 3,000원을 줘야지 감옥에 안 가고 바로 집에 나올 수 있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북한사의 실상이에요. 여러분, 여점 참고해주세요. 오야야. 성인 그러면 여러 개 핫한 소식만 짧게 짧게 이야기했으니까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고고고 야호. <laughs> 죄송합니다. 자꾸 이러면 안.